안녕하세요. 오늘 여기 수성구에 메밀국수 맛집 봉평 메밀국수를 왔습니다. 저희는 메밀국수랑 냉메밀국수랑 그리고 비빔 메밀국수랑 만, 메밀만두 이렇게 해서 메밀 메밀로 만든 것들을 먹으러 왔, 왔습니다. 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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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
계셨습니다.
네. 어, 하나 주시고요. 아, 아 냉국시를 그 곱빼기 주시고 비빔국시를 그냥 일반으로 주세요. 야, 이제
네, 지금 보시면 이게 봉평 메밀국수라고 하는 곳인데 메밀막국시 육천오백 원 가격 지리지 않습니까?
네.
너무 쌉니다.
그쵸.
네, 비빔국수랑 이게 메밀만두 와 오천 원.
메밀만두.
메밀만두가 이게 엄청나게 맛있다고 하는데 이것도 저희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봉평 메밀국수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곱빼기, 곱빼기 천 원.
곱빼기로. 예.
요거는 메밀 막국시, 메밀 냉막국시고요. 이거는 비빔 냉국시고, 아 비빔, 비빔 메밀 비빔국시. 그리고 이거는 메밀 만두. 메밀 만두 한번 이거 먹어볼까요, 우리? 소스에 찍어 먹어야죠. 요 여기다. 아, 네, 맞네. 음. 이건 네, 메밀 냉 냉국시. 그리고 참, 형 이거 이거도 먹어야 돼. 요거 요거. 요거. 그리고 형 계란은 무조건 먹어줘야 돼요. 계란. 계란을 먼저 먹어줘야지 소화가 돼요.
어, 좀 잘하시네.
네, 계란은.
냉면을 좋아하시는
아, 저 좋아하냐고요? 아, 저는 냉면 좋아하죠. 냉면 좋아하긴 하는데 요새 살 빼고 있어갖고 좀 못 먹고 있는데 진짜 냉면 좋아해요.
오늘 살이 많이 빠진 것 같아요.
많이 빠졌죠? 저 지금 이제 근데 얼마 전에 추석, 추석 동안 계속 많이 먹어가지고 지금 한 삼 킬로그램 쪘어요.
참기름이 다 맛있다.
맛있죠? 진짜 저 괜찮죠? 좋아하는 것 같아가지고 요거는 시켰는데, 아 이게 소스가 엄청 많아요. 소스가. 그래서 이게 먹다가 이게 좀 아쉬.
많이 짧아졌어.
네? 많이 짧아졌어요. 형 그래도 옛날 좀 먹었는데.
옛날에 많이 먹었지. 준우랑 좀 많이 먹고 와가지고.
좋습니다. 수성구.
이거 아니겠다.
어.
포켓이라는 카페에 왔습니다. 여기는 수성못 카페입니다. 따라오세요.
네, 따라가겠습니다. 되게 진지하시네. <laughs> 저, 아니, 진짜 진지해, 진짜.
<laughs> 너무 진지해요. 뭐 먹을까요?
어, 저는, 네.
네.
전 비싼 거 먹을래요. 저 비싼, 비싼 거 먹어도 돼요?
아, 제일 비싼 거 드세요, 제일. 아, 뭐, 제, 여기 제일 맛있는 게 어떤 거예요? 시그니처 음료 같은 거 있어요? 핑크 라이메이드. 아, 여기.
어, 이게, 이게 제일 비싸 보이는데?
어, 그거 제일 비싼 거 먹으면 돼요.
<laughs>
상관없어요. 뭐.
괜찮아요? 상관없어?
아니, 뭐, 비싸봤자 얼마 비싸.
어, 그러면은 블루베리 요거트 이걸로, 예.
아, 저, 저.
아, 만 원짜리 있으면 딱인데.
만 육천짜리도 상관없는데. 예, 예, 예. 뭘까요? 이게 뭐지? 먹으라는 건가?
이게
아, 아. 네.
어,
음. 이렇게 뭐 먹을까요?
이거랑, 네, 이거 플레인 얘로.
네. 두 개 시킬까요?
네.
아, 이거 두 개. 흡입합시다. <laughs> 자, 블루베리. 일단 먹어봅시다. 어, 손다방 안 했는데? 상관없어요?
응?
손다방.
와, 크림, 와, 크림, 크림 터지는 거 봐.
와,
미친. 대박.
이게 다 크림이야?
다 크림이에요.
와, 대박.
와.
어, 어, 어때, 어때, 맛 어때? 맛 어때?
마, 음, 아. 맛있어. 잠깐만요. 크림에 찍어서 인절미 소스의 크로와상. 음, 어, 인절, 인절미 크로와상인데 진짜 되게 그 바삭하면서 먹는 듯한 그런, 인절미는 원래 보통 떡이잖아요.
오, 어, 음,
떡인데 부드러운 느낌이 아니라 바삭하면서 먹으니까 되게 약간 땅콩 맛도 나고, 음, 음, 땅콩 맛도 나고.
땅콩 맛도 나고, 오,
그리고 이거 플레인 크로와상도 있어요. 플레인 크로와상.
음,
음,
플레인 크루아상의 맛은
살짝 달달하면서, 음, 음, 깔끔한 것 같아요.
깔끔하면서, 음,
음, 바삭하고. 잘라줄게.
맛이 먹어보니까
음, 음,
피넛 버터,
음, 그러니까,
그 마카롱 피넛 버터, 마카롱인데 마카롱은 좀 빵이 좀 딱딱하잖아.
음, 맞아요.
근데 그거 말고 약간 좀 부드러운 빵에 마카롱이 있으면서 약간 신맛이 마카롱이야.
그리고 겉에는 좀 약간,
그, 거기서 그것도 이제 크림이랑 땅콩 버터랑 섞여 있으면서 맛이 약간 희석한 것 같아. 그 맛에다가
음, 음,
약간 누텔라 약간 맛 나면서 약간 우유에 어 우유에 그 크림 우유에 크림이 또 맛이 강해.
음, 초콜릿 약간, 아, 그 화이트 초코 같은 느낌도 나다.
어 화이트 초콜릿 또 맛도 나면서
음, 한번 먹어봐요. 플레인 요거트 이제는. 아, 근데 이거 소스만 있, 이 소스 엄청 많아요. 이 봐.
음 이것도 딱 커피랑 딱 맞는 것 같아. 맞을 것 같아.
곤약 커피는 너무 다를 것 같다.
어 둘 다 어 어.
아메리카노. 쓴 아메리카노.
이게 엄청 다니까.
쓴 것과 단, 단짠.
음.
아, 근데 이게 진짜 크림 엄청 많아요.
어.
흘러 넘쳐요, 흘러 넘쳐.
여기 또 카페를 좀 소개시켜 주시겠어요?
네?
여기 카페.
네.
여기 카페가 어딘지.
아, 여기 카페는 수성못, 어, 여기 저 수성못 섬이 있거든요. 저 섬.
섬?
네, 수성못 섬. 수성못 섬이 있는데 섬, 예, 그쵸.
어, 섬 안에 있는 또 섬 안에 있는 섬. 예.
수, 못 안에 있는 섬 앞에 여기, 어, 여기, 여기 근처에 우주 베이커리도 있고 이쪽에 중간쯤에 손대 있는데 여기 테라스가 있어서 이렇게 지붕, 지붕이 뚫린 테라스가 있어서 바로 보여요.
음, 음, 어, 어.
하얀색이에요.
이렇게 댕댕이들.
그죠?
와,
왔습니다. 이제 솔직하게 평가를 내자면 단, 단 거 좋아하는 사람들은 진짜 좋아할 것 같아요.
음.
단 거 좋아하는 사람 정말 좋아하는데 단 거를 잘 못 먹는 사람은 아.